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이십삼 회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외국인 부동산 취득 특례입니다. 특례. 특례라는 건 특별히 예외죠. 이 외국인 특례를 둔 것은 외국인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특별히 예외를 둔 것이 아니고 외국인들을 규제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했는데 일 번. 옛날에는 외국인 토지법이어 가지고요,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만 신고했지만 지금은 건축물도 신고해야 됩니다. 부동산 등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은 매매계약만 신고를 하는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증여계약이나 교환계약도 신고해야 됩니다. 물론 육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교환계약도 해야 되고요, 신고를. 그 다음에 건축물을 취득하는 경우 허가 대상이다 했는데 다 틀렸죠. 지금 아니다 했으니까. 허가는 토지 취득 허가입니다. 토지 취득. 토지만 허가 대상입니다. 그리고 사 번에 입주권 분양권도 허가 대상 아닙니다. 허가는 토지만 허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신고관청은 외국인 토지 취득 허가 내용을 매 분기 종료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된다. 자, 우리 암기 프린트에 보면 일 개월 정리를 해놨죠. 암기 프린트 사십오 번에 보시면 십일 번, 십이 번에 있는데요. 십이 번에 보면 시도지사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교육제도인데요. 실무교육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실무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한다. 네, 그렇죠. 실무교육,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교육시간은 실무교육 이십팔 시간 이상 삼십이 시간 이하고요. 그 다음에 폐업신고 후 이 년이 지나서 다시 실무교육을 받아야 등록 신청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사전교육, 중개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요 세 개는 사전교육이고요. 사후교육은 연수교육하고 거래사고 예방교육이 있습니다.
사후교육이란 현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받는 교육이고요. 사전교육은 미리 받아야 됩니다. 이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일 년. 따라서 교육받고 일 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만두고 다시 일 년 안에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실무교육, 즉 사전교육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사전교육 유효기간이 일 년인 이유는 특히 세법 같은 경우는 해마다 바뀌죠. 그래서 교육받은 지 너무 오래됐으면 다시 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 기간이 일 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년이 지난 자는 다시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공인중개사가 중, 중개사무소를 이전하는 경우 실무교육을 다시 받지 않아도 된다. 예, 사무소 이전하는 경우 교육받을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법인이 등록을 하려는 경우에 그 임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하지만 한 명 합자회사의 무한책임사원은 실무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다 했는데 틀렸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됩니다. 한 명 합자회사의 무한책임사원 다 받아야 되고요. 유한책임사원도 받아야 됩니다. 모든 법인의 임원 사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삼분의 일 이상 임원 또는 사원의 대표자를 제외하고 삼분의 일 이상만 공인중개사이면 되죠. 우리 암기 프린터는 삼 번에 있습니다. 삼 번에 동그라미 사 번에 있죠. 모든 사원, 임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이십칠 번 금지행위. 금지행위도 해마다 시험에 출제됩니다. 금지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했는데, 예, 문구점을 운영하는 것은 금지행위 아닙니다. 금지행위는 우리 암기 프린터 십일 번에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이렇게 암기했죠. 문구점은 운영해도 됩니다. 겸업 제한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가 분양대행을 하고 받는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합의된 금액을 받아도 됩니다. 영 점 구 퍼센트 한도 없습니다. 분양대행 수수료는 소위 엠지엠, 알 뭐 이런 식으로 하죠. 그래서 영 점 구 퍼센트 상한 적용받지 않습니다. 금지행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개업공개사가 의뢰인으로부터 매도 의뢰받은 주택을 직접 자기 명의로 매수하는 경우, 이건 직접거래 금지행위입니다. 매무수거, 관직상투, 직접거래는 금지행위라고 했죠. 따라서 삼 번이 금지행위가 되겠습니다.
사 번에 개업공개사가 자신의 자나 처가 거주할 주택을 다른 개업공개사의 중개로 임차하는 경우는 금지행위 아닙니다. 직접 거래라 하더라도 판례는 다른 중개업소를 통해서 거래하는 것은 직접 거래가 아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오 번 지문입니다. 일방대리는 금지행위 아니죠. 쌍방대리 금지행위입니다. 일방을 대리하는 것은 금지행위 아닙니다. 쌍방대리가 금지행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가 중개 의뢰를 받은 경우 중개사물에 대한 확인 설명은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해야 된다 했는데, 중개 완성되기 전에, 예, 확인 설명은 중개 완성되기 전입니다. 사실상 개업 공인중개사를 말하는 거죠. 여기서 지금 공인중개사라는 말은. 자, 그 다음에 이 번 공인중개사의 중개사물에 대한 확인 설명은 해당 중개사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해야 된다. 취득 의뢰인입니다. 지금 이십팔 번에 공인중개사는 전부 다 개업공개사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삼 번 공인중개사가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중개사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를 해야 됩니다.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 거래 당사자라고 하면 그게 쌍방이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중개 의뢰인이 개업공개사에게 소정의 보수를 지급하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확인설명 의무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이 당연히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확인설명은 생략할 수 없습니다. 의뢰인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설명하면 된다. 중개보수를 받은 경우에 한하여 설명하면 된다. 어떠한 경우에도 다 X고요. 어떠한 경우에도 확인설명은 생략할 수 없습니다. 확인설명을 하지 않거나 잘못하여 손해가 발생했다면 비록 중개보수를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오 번 주거용 건축물의 경우 소음, 진동은 개업공개사가 확인하기 곤란하므로 확인설명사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했는데, 예, 이게 틀렸네요. 확인설명사항에 해당합니다. 오 번 일조량, 소음, 진동, 환경조건 일의 서식에는 기재를 반드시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